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구월부터 시작되는 교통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우선 국토교통부는 어린이 보호구역 및 횡단보도 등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한 운전자에 대해서 자동차 보험료를 할증하여 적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운전자라면 정말 주의하셔서 운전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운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 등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을 하여야 하는데 만약 오십 킬로미터로 운전을 하다가 적발이 되면 과태료뿐만 아니라 보험료 할증까지 두 배로 많은 금액을 지불하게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속도 위반으로 이십 킬로미터 초과 시 과태료 십만 원과 보험료 십 퍼센트 할증을 추가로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내가 내는 보험료가 팔십이만 원을 내고 있다면 할증 십 퍼센트를 받을 경우에는 보험료는 구십만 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앞으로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건너고 있을 때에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 하는데요. 우회전 시 사람이 없을 경우 우회전을 하게 되면 상관이 없지만 보행자의 발이 한 발이라도 횡단보도 위에 있을 때 지나가게 된다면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위반으로 단속됩니다. 현재 자동차 보험료 할증 체계는 무면허, 음주, 뺑소니에 대해서 최대 이십 퍼센트, 신호, 속도 위반 및 중앙선 침범에 대해서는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증률이 적용이 되어 왔는데요. 보호구역 및 횡단보도 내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서는 별도의 할증 규정이 없어 앞으로는 개정됩니다. 개정되는 자동차 보험료 할증 체계의 주요 내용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시속 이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과속에 대해서 일 회 위반 시에는 보험료의 오 퍼센트, 이 회 위반 시에는 보험료의 십 퍼센트가 할증되고 동규정은 오는 구월에 개시되는 자동차 보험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노인 보호구역 및 장애인 보호구역에서의 속도 위반에 대해서도 같은 규정이 동일한 시기에 적용됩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 운전자가 일시정지를 하지 않는 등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이 회에서 삼 회 위반 시 보험료의 오 퍼센트, 사 회 이상 위반 시에는 보험료의 십 퍼센트가 할증되고 이는 내년 일월부터 위반 사항에 대해서 적용 예정입니다. 교통법규 위반 횟수에 따라 보험료 할증 한도는 최대 십 퍼센트까지 적용될 예정이며 할증되는 보험료는 교통법규 준수자의 보험료 할인에 사용됩니다. 그럼 오늘은 구월부터 달라지는 교통법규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참고하셔서 안전운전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